이 차 방정식의 풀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면 뭘 하는 거야?
근의 공식.
근의 공식 또는 완전제곱식 이용한 풀인데 이거는 중삼 때 한 거니까 패스. 인수분해가 되면 해주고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가는 거다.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 계수니?
네.
예, 딱 되죠. 일, 이, 이, 오로 되잖아. 마마 달아주면 되잖아. 그지?
있어요.
맞아? 그럼 여기서 x는 얼마 나와? 이 나오고 이분의 오가 나와요.
X는
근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아니.
이렇게 문제에서 약수연산 나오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풀 수 있으니까 쉬운 거는 패스하도록 하자고.
아이.
네.
자, 절대값을 갖고 있다. 그럼 절대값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 범위를 쪼개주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요. 자, 절대값 안에 누가 있어요? 이엑스 마일이 있죠. 그럼 이엑스 마일이 양인지 음인지 지금 알아? 몰라?
몰란다.
모르니까 이엑스 마일이 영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요. 얼마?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수직선상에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놈을 기준으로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와 이분의 일보다 클 때 두 범위가 되겠네요. 일 번하고 이 번 푼다라고 합시다. 자, 일 번. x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얘는 양이야, 음이야?
음.
음이니까 마이너스 달고 푼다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일 이퀄 이라고 푼다고. 그럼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뿔 일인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이걸 풀어주면 x는 뭐가 나와요?
네.
근의 공식으로 해줘야 돼요. 인수분해가 안 돼요. 어쨌든 뭐 짝수 공식을 쓰든 뭘 하든 일 뿔마 루트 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루트 이.
일 뿔마 루트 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게.
크거나 같을 때, 크거나 같을 때 봐봐. 여긴 작을 때만 얘기했잖아.
네.
그럼 이분의 일일 때도 얘기를 해줘야지. 그래야지 빠짐없이 다 얘기하는 거지.
네.
이분의 일보다 클 때가 아니라 크거나 같을 때야.
네.
자, 이때는 어떻게 풀려요? 이엑스 마일이 양으로 풀려요.
플러스로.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일 이퀄 이예요. 그럼 넘어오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요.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 개수잖아. 그럼 x를 구하면 마삼하고 일 나옵니다.
일.
됐습니까?
예.
자, 근데 답을 이렇게 써놓고 끝내면 틀리는 거야. 자, 잘 봐. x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 그랬죠? 그럼 여기 나오는 두 값 중에서 이분의 일보다 작은 것만 택해줘야 돼요.
일 플러스 루트 이 아니 마이너스 루트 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겠죠?
네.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루트 이의 근사값이 호진아 얼마니?
분산값이요?
근사값 일 점 사 정도 되잖아.
네.
그럼 일에다가 일 점 사 더하면 이 점 사잖아. 이 점 사가 이분의 일보다 작어? 이 점 사. 아이씨, 뭔 생각하는 거야.
이게 더 크죠?
이 영 점 오잖아.
이보다 더 크죠, 당연히.
그러니까 작은 놈이 아니잖아.
네.
작은 놈이 아니니까 요 놈은 근이 아닌 거야. 따라서 이거 둘 다 쓰시면 안 되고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만 답으로 쓰셔야 돼요. 알겠어?
네.
왜냐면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만 본 거니까 얘만 해라는 거지.
네.
됐죠? 그 여기서는 마삼하고 일 중에서 누구만 해야?
네.
마.
일이요.
일이잖아, 호진아. 이분의 일보다 큰 거잖아.
아, 아, 미친.
정신 차려. 그럼 일 하고 일마 루트 이 두 개를 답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절대감 있는 건 쉬워요. 뭐, 아이씨, 넘어가. 다 풀 수 있어. 아이, 이건 하자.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다 라고 돼 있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줄까? 요 놈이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작을 때 범위 나눠? 얘는 나누기가 힘들잖아. 이 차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풀면 돼? 대신에 얘는 좀 좋은 게 전체의 절대값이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죠? 얘가 이인 경우와 마 이인 경우 두 가지를 푸시면 돼요.
왜요?
봐봐, 우리가 절대값 풀어주는 방법이 절대값 x가 사야. 그럼 x는 얼마냐?
사바 사.
그래. x는 사하고 마사라고 쓰잖아.
어.
그지? 절대값하고 숫자하고 비교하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고. 그지? 그럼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인 거잖아.
네.
똑같이 얘도 답이고 얘도 답인 거야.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x의 값이 답인 거라고.
네.
그리고 이 차원씩 풀어버리면 되고, 또 풀어버리면 되고. 얼른 써.
X는 삼 마이너스 예.
아니, 쓰라고. 쓰기만 하고 넘어가.
어째요?
음.
기대가 됩니다.
음. 기대가 된다.
선생님 요즘 유행어에 알아두세요.
기대가 된다.
개소리 하지 마. 빨리 써.
다 썼어요.
너만 갔었니? 친구 좀 이해해주라.
오, 사, 삼, 이, 일, 땡.
기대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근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한 근이 주어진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근이라고 하는 건 주어진 방정식을 참되게끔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근을 식에다 대입하면 참이 된다. 무슨 말이냐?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이렇게 있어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이엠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어. 자, 근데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어서 참되는 거지.
네.
그럼 마 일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이, 마 m, 플 이 엠 플러스 일 이퀄 영이죠.
이 마이너스 m 플러스 m 플러스 일
그럼 여기서 m 나와 안 나와?
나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네.
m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슝슝 집어넣으면 식이 완성이 된다. 뭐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럼 이걸 풀어주면 x의 값 두 개 나오죠? 마 일하고 이가 나올 거야. 아, 이분의 일, 쏘리. 오케이?
네.
됐죠? 그럼 마 일하고 이분의 일 중에서 다른 한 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을 답으로 쓰시면 되겠죠. m 쓰고 끝내버리면 안 돼.
네.
알겠냐?
네.
필기 얼른 해.
이거는 풀이 안 했어요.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그럼 넘어가.
아.
호진이가 필기하고 있다.
아닌데요? 이거 다, 다 표시돼 있어요, 식이. 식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다음 문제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우스 기호를 포함하는 거예요. 자, 이 가우스 기호는 음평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래도 설명은 들어두셔요.
나오지 마요.
가우스라는 게
수학자. 아, 건축가.
아니야.
수학자.
자, 가우스 x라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삼 점 이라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가우스 x는 얼마예요?
삼 점 일.
삼이야, 정수. 정수야, 정수.
네.
정수값이라고. 가우스 때려주면 이 새끼는 무조건 정수값이야. 알았어?
네.
됐냐?
네.
그럼 x가 만약에 오라고 해봐. 그럼 가우스 x는 얼마야?
뭐요?
그렇지, 오예요.
뭐야?
됐어요? 이해되십니까?
네.
같을 수도 있어요.
예, 같을 수도 있잖아. 오보다 크지만 않으면 돼. 작거나 같은 거야.
네.
그죠?
네.
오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서 제일 큰 정수가 얼마야?
오.
오잖아. 가우스 x는 오라고. 알았어?
네.
이해돼?
네.
자, 이게 가우스의 성질이기 때문에, 자, 그럼 거꾸로 물어볼게. 가우스 x를 때렸더니 얘가 육이야. 그럼 x가 될 수 있는 값은 어떤 값일까? <laughs>
육, 육보다 큰 거
육. 육 점 일, 육 점 이.
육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육 되고요. 육 점 뭐시기들은 싹 다 되는 거죠.
네.
칠은요?
안 돼요. 육 점 구까지.
안 돼요. 그럼 우리가 가우스 x가 육이다 라고 돼 있으면 이걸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게, 아, x는 육보다 크거나 같고요. 칠보다는 작겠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해돼요?
네.
네.
됐습니까?
네.
네.
자, 그럼 여기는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 가우스 x의 제곱 플러스 가우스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래요. 이때 가우스 x를 난 뭐라고 할 거야? t라고 치환할 거야. 됐냐?
네.
자, 그럼 t로 치환하면 얘가 깔끔하게 바뀌어요. 이 티 제곱
E, T,
플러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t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그럼 여기서 t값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잖아. t값 얼마야?
이, 일, 이, 일, 삼,
t는 일하고
X, 일,
L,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죠.
마이너스 이분의 사.
이분의 삼.
그죠?
네.
자, 근데 t라고 하는 게 누구였어? 가우스 x였잖아.
플러스
네.
그럼 가우스 x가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거잖아.
네.
그럼 가우스 x가 일이다 라는 걸 풀어주면,
그러면,
일보단 크거나 같고, 이보단 작다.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걸 풀어주면
마이너스 이,
그 답이 될 수가 있어요?
좋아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왜? 가우스 x는 가우스를 때려주면 무조건 정수가 된다라고 아까 흘려, 흘려가듯이 얘기를 했죠.
정수만! 맞지?
잘난 척하지 마, 이 병신아.
예, 쌤.
가우스를 때려주면 무조건 정수가 돼야 돼요. 알았어? 그러니까 가우스를 때린 값이 어떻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느냐.
네.
불가능하다. 알겠어? 그러니까 답은 요거 하나로 끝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좀 특이하죠? 방정식인데 해가 어떻게 나와? 범위가 나오는 거야. 방정식의 해는 얼마? 이렇게 하고 끝나야 되는데 가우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우스를 처리하는 과정 중에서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이해되십니까?
네.
자, 이 풀이 방법 비슷해요. 인수분해 바로 했어. 치환하지 않고 인수분해 한 건데 상관없어. 치환하는 게 더 좋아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가우스 갖고 있는 거 또 다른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가우스 문제는 모든 x가 다 가우스였어. 모든 x가 다 가우스였는데 여기서는 모든 x가 다 가우스가 아니야. 어, 얼른 자리에 앉고 준비하셔. <coughs> 얘는 그대로 x고 얘는 가우스 x야. 아, 그럼 얘는 어떻게 하지? 치환을 어떻게 해? 요것만 t로 치환해? 그럴 수 없다. 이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문제는 대신에 x의 범위가 나와져 있어. 얘를 정수 단위로 잘라줘요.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이부터 삼까지. 오케이?
네.
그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으면 가우스 x는 얼마가 되죠?
영.
영이 되는 거죠. 근데 영보다 작거, 크거나 같다는, 같다는 볼 필요 없는 거죠. 왜? 영보다 큰 것만 쓸 거니까. 알겠냐?
네.
네.
그 얘는 볼 필요 없는 거니까 얘는 빼고 이 상태에서 가우스 x는 영이다. 자, 그럼 이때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영 이퀄 이잖아.
마이너스, 네.
그럼 x는 얼마죠?
루트, 아,
뿔마 루트 이죠.
네.
근데 뿔마 루트 이 둘 다 답일까?
아니요.
아니죠. 왜죠? x의 범위 이렇게 잘랐잖아.
루트 이.
그럼 루트 이만 답으로 쓰셔야죠.
음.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다? 이보다 작다? 크거나 같다로 해야지. 얘는 일 봐야지.
네.
범위에 일 있는데 요거, 요것도 크다만 써버리면 일이면 어떡하려고. 알겠어?
네.
그럼 일단 가우스 x는 일.
가우스 일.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니까 x는 얼마예요? 뿔마 루트 삼이죠.
풀마 루트 삼.
뿔마 루트 삼 중에 답되는 거 뭐 있어요?
루트 삼.
루트 삼. 아, 나 미쳤나봐. 야, 요거 답 아니죠. 그죠? 근 안 나오는 거죠?
네.
맞죠? 예, 미안합니다. 둘 다 무연근이에요. 근이 아니에요.
네.
없어요. 여기서는 루트 삼만 답이에요. 알겠죠? 어, 쏘리, 쏘리.
네.
실수했어. 그 다음 x의 범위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아니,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때 가우스 x는 얼마가 돼?
이.
이가 되죠? 그럼 내가 풀 게 뭐예요? x제곱 이퀄 마이너스 이는 이잖아.
네.
그럼 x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이.
풀마 이인데 플러스 이만 답으로 쓰셔야죠.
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루트 삼과 이만 답입니다.
플러스 플러스 삼.
됐죠? 이하고 루트 삼 해 합을 구하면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 쓰면 끝나요. 됐습니까?
예.
자, 이거 얼른 적을 거 있으면 좀 적어두시고.
식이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어요?
예.
정리할 거 없으면 넘어가고요.
음.
성원이는 이따가 혹시 앞부분 앞본 거는 못 본 거는 보고 해야 돼.
근데 저희 가우스 나와요?
어, 나올 수도 있어.
좋아.
다 적었어요.
성찰 지켜주고.
알아도 알아둬서 나쁠 거 없어.
어, 선생님, 대성고 불교자 블랙라벨이에요?
음.
뭐라고?
미쳤네, 얘네.
블랙라벨?
뭔지 모르잖아.
어떻게 하냐?
빌라벨 어쩌고
자, 그 다음 요거 테스트 때 잠깐 봤던 근의 판별입니다.
존나 못해요.
자, A, B, C 실수일 때 판별식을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한다면 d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d가 영이면 중근 또는 서로 같은 두 실근, d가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자연수 k 최대값 구하시오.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 d가 어때야 돼요? 영보다 커야 돼요.
네.
알겠죠?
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판별식 d, b제곱. D라고 하는 놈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K뿔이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얘 풀어주시면 돼요. 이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럼 어떻게 돼? 이십오 마 사 케이 마이너스 팔, 그 다음 요거 계산하면 십칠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정도
마이너스 케이는 십칠보다 크다.
마 십칠이죠.
마이너스 십칠보다 크다.
그럼 K는
마, 이걸 순간 작다.
오케이. 자, 사분의 십칠이 육, 사 점 얼마죠?
네.
사, 사, 십육이니까 사 점 얼마보다 작다니까 K의 최대값은 얼마?
사 점
아, 자연수 K. 자연수 K. 문제 잘 봐야지, 호진아.
사요.
사죠?
사죠?
됐어요?
네.
넘어갑니다. <coughs> 판별식 그래서 쭉 푸시면 돼요.
아이.
이 문제 하나 보자. 자, 얘는 여기다가 색깔 볼펜으로 좀 줄 쳐주세요.
자, 이 차 방정식이라고 돼 있어. 그지? 근데 지금 이 차 항계수가 뭐야? K 플러스 이야.
네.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이 유지가 되려면 K는 일단 어때야 돼?
이거 아니죠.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되죠.
마이너스 이밖에 없네.
예. 왜죠? K가 마이너스, 그렇지.
영어니까.
영 돼버리면 얘가 이 차 방정식이 성립하지 않는 거야. 알겠어?
네.
문제에서 분명히 이 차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구한 K의 범위에서 마이너스 이가 포함된다면 걔를 제외시켜줘야 돼요.
네, 수업 시간에 이거 말한 적 있잖아.
알겠습니까? 예?
수업 시간에 이거 말한 적 있잖아.
예전에 너 중삼 때, 우리 예전 수업 나갈 때 한 번 했었어.
젊었을 때네.
음, 젊었을 때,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야. 자, 잘 봐. 상훈이 앞에 봐.
아니,
자, 그러면 실근을 갖는 거니까 실근 서로 같은 두 실근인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인지 얘기 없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커요.
크거나 같다.
같다. 실근 조건. 같을 수도 있는 거야. 알겠냐? 그럼 요걸로 풀어주시면 돼요.
네.
자, 근데 짝수 공식 갈까요?
그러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개편하잖아. B' 제곱, K제곱. 짝수 공식 혹시 못 외운 사람?
저는 정신건강이요.
K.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네, 알아요.
아, 오케이. B'이 뭐냐면 요 일 차 함계수의 절반이야.
네, 알아요.
이 케이의 절반이니까 K, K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 뿌리 K 뿔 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푸시면 돼요. 자, 전개해 주시면 K제곱.
K 제곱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
좋아. 그럼 K제곱, K제곱 지워버리고
오케이.
마이너스 오 케이는 육보다 크고
K는,
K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이걸로 답을 끝내면 틀린다고.
네.
요 범위에 마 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잖아. 얘 마이너스 일 점 이잖아. 그 마이너스 일 점 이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야?
네. 네, 맞아요.
그냥
그럼 여기에 마 이 있잖아요.
네.
마 이 쏙 빼줘야죠. 그럼 요거 답 어떻게 쓸 거야? K는 마 이보다 작거나 같다. 아, 작다. 또는 어, 작다.
적당밖에 안 되죠.
또는 K는 마 이보다 크고 마 일 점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냥 오 분의 일 쓰면 되나?
예, 오분의 육 써도 돼요.
자꾸.
알겠어?
음.
예.
어떻게 쓰는지 알겠어?
네.
네, 이렇게 답을 쓰셔야 돼요. 필기해 얼른.
잠시만요.
예. 왜요?
참 과거가 됐다. 맛있어.
성훈아 왜?
아니, 생각, 잠시 생각해 볼게요.
음.
맛있어.
아, 맞다. 선생님.
다른 친구들은 필기해.
선생님.
아, 좀
근의 공식이 근과계수에서 쓰는 거였죠.
많이 쓰는 거.
아니, 그냥 근의 공식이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
거기서도 그냥 쓰지 않아요?
근의 공식 써서 증명하기도 하는데 그거 멍청한 짓이고 굳이 할 필요 없어, 증명. 그냥 근과 계수와의 관계만 알면 돼. 이거 다음에 나와.
아, 모르겠어.
근데 그 다음에 뭐죠?
성훈이 왜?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건 알겠는데 그 옆에 있는 게 잘 모르겠어요. 마이너스
아니, 우리가 답을 요놈하고 요놈을 써줘야 되잖아.
왜, 왜요, 왜요, 왜요?
마, 마, 마 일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은 놈이 답으로 나왔는데 거기서 마 이 하나만 빼주는 거잖아. 지금 마 이만 빠진 거잖아, 지금. 마 이만 뺀 거잖아.
어떤 게 마이만 거예요?
마 이가 안 된다며, 아까.
근데 마이가 안 되죠, 그러면.
그 마이너스 일 점 이보다 작은 놈들이 싹 다 답이냐고.
아니죠, 마이너스 이도 빼줘야죠.
그 마 이 빼준 거 답을 이렇게 쓰는 거라고. 마 이보다 작거나 또는 마 이하고 일 점 이 사이이거나. 야, 키가 백사십부터 백팔십까지 싹 다 있다라고 쳐봐.
네.
거기서 백육십만 뺄 거야. 그럼 너 답 뭐라고 얘기할 거야?
다시, 다시 말해주세요.
저 오해들 아니에요?
백사십부터 백팔십까지 있어.
And 아니에요, 저거?
오어예요.
왜요?
야, 얘가 and면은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동시에 만족해야 돼?
아닙니다. 아, 그러네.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K가 있어?
없네.
겹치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러네.
합집합으로 써줘야지. 백사십부터 백팔십까지 키가 빠짐없이 싹 다 있다라고 쳐봐.
네.
그 중에서 백육십인 애가 집에 갔어. 그럼 남은 애들 키를 뭐라고 얘기할 거야?
백육십 나머지. 아, 백사십부터 백팔십인데 나머지 백육십 제외하고.
백육십인은 한 명만 빠진 거라고. 그럼 백사십부터 백육십까지 있는 거 아니야? 백육십 제외하고?
네.
그죠?
네.
백사십보다 크거나 같고 백육십보단 작겠죠? 또는 백육십보단 크고 백팔십보단 작거나 같겠죠?
그쵸?
이거 아니에요.
뭐가 달라 이거랑? 네가 답을 두 개를 얘기해줘야 된다고. 마 이보다 여기 봐. 이 새끼도 답인 거고 이 새끼도 답인 거야. 그럼 요거 또는 요거잖아. 이 사이에 있는 무수히 많은 값들이 다 해로 있는 거야.
아, 이해갔어요.
이해됐어?
네.
어. 무수히 많은 값들이 다 해로 있는 건데 이 값들을 일일이 다 나, 나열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부등식으로 해를 쓰잖아.
아, 이해갔어요.
어, 범위로 쓰잖아. 누구보다 작은 놈들. 그지?
어우, 이해하기 힘들었다.
마 이만 빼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호진이 알겠어?
어, 왜 갑자기 이해가 안 간다 했는데.
얘는 같냐 얘랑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무엇에 관계없이라고 하는 건 항등식 관련이라 그랬죠? 요 비슷한 문제가 우리 테스트에 있었는데 기억나냐?
그랬어요?
Regardless of.
뭐에 관계없이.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a 마이너스 a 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 b equal 영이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이래요.
네.
그 중근이면 판별식 d가 영인 거죠.
네.
네.
근데 사분의 d 쓰시면 되겠죠. 이 있으니까.
네.
자, 사분의 d 쓰시면 b prime의 제곱, 그 마이너스 이 떼버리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제곱해봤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부호는 크게 의미 없다고요. 알겠어? 그럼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c, a 없고요.
A가 일 더하기 네.
c는요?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 b죠.
네.
얘가 영이라고요.
는 영.
자, 전개하면 k제곱 k제곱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 에이 케이 플러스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b equal 영이라는 거야.
A고 마이 네, 는 영.
얘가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이 얘기잖아.
네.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뭐라 그랬지? 그럼 호진이한테 물어볼게. 호진아, 어떻게 정리할 거야?
네. 괄호 열고 마이너스 이 아이 더하기 육.
가로 열고. 그렇죠. 예, 호진이 알고 있네요.
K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됐습니다. 오케이.
는 영.
어, 호진이 짱.
는 영, 는 영.
호진이 이따 뽀뽀해줄게.
혼자 일,
네, 감사합니다.
는영, 는영이야. 그럼 A는 얼마 나와?
사,
삼. 그럼 A가 삼이면 B는 얼마?
삼,
구,
구.
구, 네,
됐어? 삼, 구 더하면 십이가 답이에요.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네.
네,
자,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근을 가지는 허수계수 이 차 방정식을 보도록 합시다. 이것도 역시 수업 시간에 한번 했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안 풀어드린 유형이라 그래서 제가 풀어드렸었는데 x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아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 아이 equal 영의 실근 알파. 알파는 실근이야.
네.
<coughs> 그때 요 a하고 알파하고 k, 이 알파, 알파로 고쳐. <coughs> 알파하고 k 구하라 이 얘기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실근 알파를 갖는데요. 그럼 알파가 근이니까 여기 x에다가 알파 알파 집어넣어도 참 되는 거죠.
네.
알파 집어넣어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알파 그 다음 플러스 알파 i, 그죠?
이 알파 마이너스 플러스 네.
플러스 k 플러스 이 아이 equal 영이라는 거야. 얘가 참이라는 거죠?
네.
근데 좌변은 복소수고 우변은 영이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실수끼리 따로 묶고 허수끼리 따로 묶겠죠?
뭐죠?
그죠? 실수끼리 따로 묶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죠.
네. K I.
아, K, 아, 아, K. 아, 실수끼리 묶었지?
어.
병신.
삐,
갑분싸.
K, 미안해.
삐,
그 다음에 i끼리 묶으면 어떻게 돼요?
A 더하기, 아, 알파구나, 알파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이죠.
네.
그럼 요 복소수가 영이 되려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거잖아.
네.
네.
그럼 얘가 영이면 알파는 얼마냐?
마이.
그렇지. 그럼 마 이 대입해서 얘가 영 되는 거니까.
사 플러스 B 플러스 K가 K는 마이.
어?
K 마이 맞아.
K는 마유.
아, 맞구나.
됐어요? 알파하고 K 구했죠? 얘네들 곱하면 답은 십이.
아, 예.
됐냐?
선생님,
아니야, 아니, 내가 처음에 이거 마이너스 썼어. 잘못해서, 잘못 써가지고.
뭐라고?
선생님 고시됐다고.
됐어요?
네.
네, 좋습니다. 호진이 요즘 열심히 하나봐. 음, 좋은데?
네, 열심히 해요.
음, 그래, 좋아.
수업 시간에 안 자요, 선생님.
어,
열심히 해요.
어, 그래, 그래. 호진아. 이번 중간고사 좋은 결과 있길 바란다.
감사합니다.
전 좋은 애가 없을 거예요. 특히 점수가.
좋은 결과 얻으면 선생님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진짜요? 에, 에, 에. 뭐야? 어, 어.
선생님,
내가 기분 좋을 만큼 니네가 좋은 결과 있어야 돼.
성실이 싫대요.
네.
어?
성실이 싫대요.
진짜 그래, 그때 맞아야지.
선생님 맛있는 거 싫대요.
승실이?
뭐라?
자, 그 다음 판별식 활용 문제인데 요거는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넘어갈게요, 이건요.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 자, 근계수 관계.
나 이거
어?
뭐 하셨다고요?
잠깐만요. 조금 쉬었다가 하도록 합시다.
아, 먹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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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은 알았어. 어, 왜?